자, 원희룡. 아, 이건 저 학생운동, 고등학교, 인헌고 대표 김아랑, 부대변인 이동윤, 예, 학생수호위원회 인헌고, 김아랑하고 최인호, 예, 지지합니다. 인드라는 든든하다 문재인 보유국. 청년들이 있으니까 인드라가 기분이 좋군요. 그다음 민본자가 만일에 인드라 말을 안 듣는다면, 예, 정치인으로서, 예, 때로는, 예, 과감하게, 예, 철학적인 기회주의가 필요하다고 인드라 했죠. 인드라는 기회주의 인정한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 박정희 대통령도 기회주의고 김대중도 기회주의고 박근혜 대통령도 기회주의였고 이명박 대통령도 기회주의예요. 정치인들은 늘 기회주의자예요. 다만 인드라가 분별하는 것은 철학적 기회주의여야 한다 이거죠. 철학이 있느냐. 그걸로 인드라는 강조해요. 똑같은 같은 기회주의라도 철학적 기회주의자와 철학이 없는 무개념, 예, 이 기회주의는 구분한다. 말하자면 뭐 하태경 이런 애들은 무개념 기회주의자죠. 그래서 인드라는 인정 안 한다. 예, 반쪽 노면, 문천지, 예, 하태경 이런 유들은 인드라가 인정을 안 해요. 철학이 없다. 예, 철학이 없어. 예, 철학이 없는 건 인정 안 해. 예, 그래서 그 민본자가 철학적으로 잘 생각해서, 예, 철학이 부담스러우면 신에게 기도해 보시고 어떤 답변을 주시는지, 예, 신에게 열심히 기도해 보시고 결론을 내주세요. 때로는 지지자들에게 끌려다니는 것이 정치인이 아니다. 예, 때로는 고독하게 민본자가 가야 될 필요도 있다. 그래야지 큰 정치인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태네님, 저는 원희룡 인정 안 해요. 4.15 부정선거 폭로하는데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 그렇죠. 뭐, 예. 그러나, 인드라는 뭐, 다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민본자가 아웃된다면, 예, 이쪽 4.15 부정선거에 내놓을 인물이 없다. 예, 그랬을 때 차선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태네님 같은 경우는 인정하지 마세요. 예, 굳이 인드라는 강요 안 해요. 예, 절대로 <laughs> 하지 마세요. 예, 아, 그런 거는 본인들이, 예, 가지고 있어야 돼. 아, 이거 나는 인정 못하겠다. 당연하지. 예, 어쨌든 간에 인드라는 원희룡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사과한다 라는 말을 뒤늦지만 했다는 거에 대해서 무게를 둡니다. 잘했다. 예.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원희룡과 관련돼서는 인드라가 지금은 말을 좀 아낄게요. 원희룡에 대해서 인드라가 과거에 이렇게 방송들이나 글 보면 비판도 굉장히 많이 했죠, 인드라가. 그래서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된다. 제주도에 힐러리도 다녀갔고, 힐러리인가 클린턴인가 다녀갔잖아. 원희룡이가 그동안에 석현이하고 이 교감도 있었고, 30인 회의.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죠. 할 얘기는 많아, 인드라가. 그러나 지금 시국이 시국이고 정세 급변동할 때 이쪽 인드라가 인정했던 그 진영에서 제대로 된 대응을 안 한다면 차선을 구할 수밖에 없다. 그런 면에서 인드라 원희룡을 생각해 본다. 그리고 지난번에 분명히 인드라가 또 방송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제는 인드라가 가급적 비유를 해도 은유를 해도 중국 쪽으로 얘기를 안 한다. 과거에는 맨날 청나라, 중앙아시아, 우크라이나 뭐 맨날 이런 청나라 뭐 얘기했죠. 삼국지. 다 앞으로는 은유로 분명히 인드라가 얘기했어요. 중국 관련해서 얘기 거의 안 할 거라고. 역사에 대해서. 청나라든 명나라든 삼국지든. 그 앞으로 무슨 비유를 어떻게 될 거냐. 동남아시아, 뭐 인도, 일본, 태평양, 오스트라네시아, 마다가스카르 이런 쪽으로 비유를 들 것이다. 더 이상 중국 관련해서 은유를 들지 않겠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제 몇 분들은 계속 중국과 비유를 드시는데 인드라가 인드라 방송, 인드라 말대로 꼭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뜻대로 하시고, 근데 인드라는 관심이 없다. 그냥 여러분 생각이고 인드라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은유를 해도 비유를 해도 앞으로는 삼국지, 청나라, 명나라에 관심이 없다. 징기스칸도 관심 없고, 중앙아시아도 관심 없어요, 인드라. 이제는 해양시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 그런 얘기했죠. 이 오스트라네시아 이쪽으로 얘기하면 이게 제주도 언어도 이쪽으로 생각해 볼 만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게 3일 전에 얘기했다네요. 원희룡. 용서 구하고 되풀이하지 않을 것.
그리고 이제 이게 오늘 나왔던 방송, 오늘 나왔어요 이게. 예, 원희룡. 예, 우리는 다시 연결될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생각. 원희룡이 시작합니다. 오늘 날짜예요. 오늘 날짜. 우리는 같은 것을 볼 수 있을까요? 남자와 여자, 자연과 문명, 뭐 진보와 보수, 다 이렇게 연결. 인드라 단편소설에도 연결이 있죠. 진영을 넘어 진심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연결하는 더 큰 생각을 시작합니다. 원희룡. 그래서 인드라 구독했어요.